많습니다. 또 급변하는 직장 환경 속에서 예전에야 뭐 평생 직장이라는 말을 썼지만 요즘은 평생 직장이라는 말이 사라진 듯해요. 끊임없이 경쟁 속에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이 치열한 경쟁 구도 속에서 뭐 한순간 방심하면 그동안 평생을 쌓아왔던 회사가 어려움을 맞기도 합니다. 요즘 이 경기 불황인데 저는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 정말 이 시기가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뭐 지금은 잠깐 괜찮다 할지라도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다 보면 어느 순간 또 보면 위기에 직면할지도 모르는 상황들을 맞곤 하는 것이죠. 이 밖에도 우리가 뜻하지 않은 자연재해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전에 강원도 지역에서 산불이 나서 큰 피해를 입었지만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았듯이 지난 일월 칠일부터 또 연말 그 삼십일일까지 계속되었던 미국 엘에이에서 다발적으로 발생한 그 산불이 여러분 피해, 피해 금액 추정치죠. 피해액만 이백이십조 원이에요. 그냥 이백이십억도 아닙니다. 이백이십조 원이에요. 아마 그 원인을 보면 뭐 건조한 기상 조건, 또 지형적인 어떤 조건과 산림에 인접해 있는 지역 생활권, 또 지구 온난화 등 아주 복잡한 그런 작용한 결과가 그렇게 되었어요. 자, 우리나라를 봅시다. 뭐 다 알듯이 계엄령 선포와 대통령 탄핵 심판 등으로 여전히 정국이 불안정한 가운데에 정치, 경제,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는 국가적 위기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변을 우리가 돌아보면 어떤 모든 것들을 위기 속에 직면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 인생 가운데 파도와 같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것이 그 사람의 능력이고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자, 위기를 슬기롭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위기를 대하는 슬기로운 바른 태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위기를 맞이하게 되면 좌절하거나 낙심을 해요. 또는 남을 원망하거나 남을 탓하는 것으로 그것을 돌려버립니다. 자, 위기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본질, 이 문제 자체에 매달려서 헤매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 위기는 다시 곧 기회다.
한자로 여러분 위기라는 것에는 기회라고 하는 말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전쟁이 없는 그런 평화로운 상태에서는 누가 능력 있는 사람인가 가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전쟁 같은 어떤 위기의 상황을 발생하게 되면 누가 지혜로운 자인가가 분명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난세에 영웅이 난다. 위기 속에서 그 사람의 진짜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되고요. 위기 속에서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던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처해 있는 겁니까? 위기 상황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의 감옥 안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쇠사슬에 매여 있는 상황입니다. 당시에 기독교를 핍박하는 네로 황제는 믿는 자들을 무참하게 죽이고 있는 그런 위기적인 상황에 처해 있어요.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빌립보 교인들은 지금 감옥 안에 갇혀있는 바울을 바라보면서 그의 고난과 그의 염, 염려, 그의 모든 상황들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지금 이 사도 바울 선생께서 지금 어떤 상황에 계실까? 재판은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 건강 상태는 양호하신가? 뭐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는 매우 궁금한 상황이에요. 또 우리가 만약에 감옥에 갇혔다. 그럼 여러분 옥중에서 편지를 어떤 식으로 쓸까요? 저는 로마의 차디찬 감옥에서 어려운 나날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수없이 매를 맞고 배도 고프고 또 춥고 목이 마릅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빨리 감옥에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혹 할 수만 있다면 로마의 고위 관리 안 하시는 분이 있으면 좀 손을 써서라도 속히 나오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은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감옥 안에 있는 편지를 쓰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나의 당한 일 때문에 도리어 복음의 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도리어라는 거예요.
지금 당시에 선교의 거장이 되는 바울이 옥에 갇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했겠죠. 아, 이제 복음 전파의 길이 막힐 것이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복음의 진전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오히려 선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통념을 깨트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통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던 일을 하던 사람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야 라고 속단하기가 쉬워요. 물론 개인적인 욕심이나 명예나 허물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데도 당하게 되는 역경이나 고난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의 경험을 얘기하면 제가 신대원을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전임 전도사로 부임하게 되는 그 나름 큰 대형 교회니까 제가 맡게 되는 교구에 먼저 전임자가 됐던 전도사님이 이제는 다른 교회로 옮기면서 안수를 받고 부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부목사가 된 그 교회에서도 한 일 년 정도만 사역을 하다가 이제 바로 수지 쪽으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원래부터가 신학교에 다닐 때부터 나는 개척을 해야겠다라는 비전을 품고 열심히 또 그것을 준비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그 교회를 개척한 교회를 가보니 정말 열심히 아주 훌륭하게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자, 그동안 간간히 소식이 들려오는 길을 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몇백 명으로 늘고 교회 공간도 부족하니까 확장해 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잘 지내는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목사님의 부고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래서 장례식을 가보았습니다. 사연은 이런 거예요. 해외 선교를 이제 이 목사님이 갔다 오고 나서 거기서 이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는데 이 주 동안 병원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때 나이가 마흔다섯 살밖에 안 됐어요. 당시에 이제 교인들은 물론이고 옆에서 열심히 사역하며 교회가 부흥 성장하는 것을 듣고 있던 지인들, 또 아직 이제 막 어, 젖을 뗀 그 어린아기를 놓고 있는 그 가족들, 충격과 슬픔은 말로 할 수가 없었어요. 저도 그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세상에는 소위 말해서 나쁜 짓도 많이 하고 악인들도 많은데 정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하고 교회도 이렇게 날로 부흥하고 번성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을 그렇게 빨리 부르셔야 했는가? 사실 좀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웠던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을 받는다라고 말해요. 뭐 당연한 말입니다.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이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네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자, 영혼이 잘되면, 즉 예수님을 바르게 믿으면 모든 일 가운데 형통하고 강건케 된다라는 우리에게 주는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내 삶의 모든 과정 속에 다 대입을 하다 보니 일이 안 될 때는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궁극적인 결과로서 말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해서 여러분 전혀 병에 걸리지 않으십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업이 실패하지 않고 직장에서 어려움을 전혀 당하지 않으십니까? 자녀들은 하는 일마다 다 형통하십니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결과는 내가 예수님을 잘못 믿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겁니까? 꼭 그렇진 않아요. 사도 바울에게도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뭐 간질병과 같은 아주 고약한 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이 육체의 가시를 뽑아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위해서 내가 생명을 걸고 뛰어다니고 있는데 바울을 위해서 당연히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셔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하셨어요. 자, 약한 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여진다 라고 하는 그 계시의 깨달, 말씀을 깨달은 바울은 다음과 같이 또 고백을 해요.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했어요. 바울은 자기의 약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도록 만들고 그 약함이 도리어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축복의 통로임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자기의 약함이 이제는 더 이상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통념을 깨트리게 되는 도리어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때려, 때로는 우리의 위기와 실패와 연약함을 통하여서 더 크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욥의 고백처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은 순금 같은 정금 같은 믿음으로 우리를 연단하셔서 더 아름답고 크게 쓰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모든 일에 형통하여서, 내가 성공하여서, 내가 돈을 많이 벌므로 인해서, 내가 어떤 위치에 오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바울은 비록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쇠사슬에 매어 감옥에 있지만 도리어 그것이 복음의 전진, 진보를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에 어려운 위기 가운데 빠져 있는 분이 계십니까? 나에게는 남들에게 말 못할 정말 큰 약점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지만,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 하려고 하는데도 이 어려움이 내게서 떠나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약함을 품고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면 그것이 나에게 재앙이 아니라 장래에 더 큰 하나님의 비전과 평안을 주시는 축복의 과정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위기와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바울은 오히려 자기의 이 매여 있음이, 감옥 안에 갇혀 있음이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적극적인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 이 진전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프로코페는 이런 뜻이에요. 원래 이제 맨 앞에 가는 천병들, 군인들이 뒤따라오는 부대보다 먼저 앞서서 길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오는 군대가 행군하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진전이었던 거죠. 자, 당시에 로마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무기는 말이 끄는 전차예요. 여러분 영화에서 보셨죠? 말이 끄는 전차를 타고 로마 군인들이 갑니다. 그러면 전차가 진군하기 위해서는 먼저 길을 뚫어야 되는 거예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이제 열리게 되면 전차가 행군에 들어가서 그곳을 점령하여 고, 거기가 로마의 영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런 말을 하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 말처럼 로마의 군인들이 가는 곳마다 먼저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당시에 사도 바울은 이것을 염두에 두고 이 글을 편지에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로마의 길을 보지 않았느냐? 로마군이 길을 만들면 그것이 곧 로마의 영토로 편입되는 것처럼 지금 너희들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 일 때문에 이제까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곳에 복음의 새로운 길이 뚫리게 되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그 위기를 통해서 도리어 복음의 진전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슴 아파하고 있는 그 어려움들이 오히려 복음의 길을 열게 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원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자기의 위기로 인해서 어떠한 복음의 진전이 있었는가, 이걸 이제 나타내주는 구절이에요. 자, 자기가 지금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왕의 경호를 맡고 있는 시위대에게 복음을 전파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위대는 일반 로마 군인들하고는 다릅니다. 당시에 로마의 시위대는 엄청난 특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서 유력한 집안의 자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시위대는 일반 이방인들은 받아주지도 않아요. 철저하게 로마인으로서의 긍지와 정신을 가진 엘리트로 구성되어 있는 게 시위대예요. 그래서 외부와 차단되어 있고 특수 임무를 띠는 정예부대란 말이에요. 그래 당시에는 구천 명에서 약 한 일만 삼천 명 정도의 시위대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바울이 들어간 거예요. 비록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말이죠. 그리고 바울은 그 감옥에서 바람에 씨앗을 뿌리는 민들레 마냥 복음의 씨앗을 마구 뿌려내는 겁니다. 당시에는 군인 네 명이 사교대로서 죄수를 지켰다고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죄수의 양쪽 팔에 쇠사슬을 함께 묶고 지키고 또 두 사람은 곁에 서서 보초를 섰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기회만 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아닙니까? 그런데 일부러 이제는 사람들을 찾아다닐 필요도 없어요. 매일같이 스물네 명의 로마 엘리트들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것도 로마의 핵심적인 로마를 움직이는 시위대 군인들을 상대로 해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여러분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여러분 가운데 나의 환경이 나쁘다라고 생각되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이 환경에선 도저히 뭘 할 수가 없다라고 절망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무리 환경이 나쁘다 하더라도 지금 사도 바울이 처해 있는 이 환경만큼 나쁘시겠어요? 그는 지금 이천 년 전 그 차디찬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냥 양쪽에는 쇠사슬에 매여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쇠사슬을 붙잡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보잘것없는 물맷돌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의 보잘것없는 지팡이를 붙잡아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삼손의 손에 들려있는 나귀 턱뼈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바울을 묶고 있는 이 쇠사슬을 사용하셔서 로마의 심장부에 힘차게 복음의 나팔을 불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분이 아무리 나쁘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 죄수의 신분보다 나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가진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감옥 안에 맨몸으로 있는 이 바울보다 없겠습니까? 여러분의 집이 아무리 변변찮다 하더라도 이 감옥만 하겠습니까? 여러분, 환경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누구의 손에 붙잡혀 있느냐인 겁니다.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만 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비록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소년의 보잘것없는 도시락에 불과하지만 우리 주님의 손에 들려지게 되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탓하지 마십시오. 바울의 묶여있는 쇠사슬까지도 사용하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바로 부족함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진전, 전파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주님께 여러분 내어드리시길 바래요. 주님 손에 그것이 붙들리기만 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족한 내, 내가 인생의 위기를 한번 해결해 보겠다라고 내가 아무리 고민하고 발버둥 치지만 잘 해결되지 않아요. 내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여러분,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맡겨, 난 염치도 없어, 부끄러워. 그렇지만 그래도 주님께 맡기셔야 돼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를 맡기면 주님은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 쇠사슬에 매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선포되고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기를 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자, 바울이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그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로에, 로마 시위대 안에 복음이 전파된다는 소문이 이제 퍼지게 된 거예요.
이것을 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꺼렸던 또는 두려워했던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야, 저렇게 감옥 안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유롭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야 되겠느냐라는 깨우침을 줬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는 동기를 부여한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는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선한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기도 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이 로마의 이 죄수의 신분으로 붙잡혀 오기 전에 이미 그곳에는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로마의 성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오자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바울에게로 옮겨졌어요. 자, 이것이 질투가 나고 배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그들을 또 거짓을 얘기했습니다. 당시 여러분, 사도가 되는 기준은 예수님의 부활을 눈으로 직접 목격한 사람, 그리고 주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자라야 사도됨이었어요. 자, 그 기준으로 보자면 바울은 진정한 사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바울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한 후에 하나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사도임을 주장, 주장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도의 권위를 가졌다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바울을 비난하면서 그들은 복음을 나름대로 전했습니다. 이게 바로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전혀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들이 전하는 방법이 어떠하든지 예수를 전하기만 한다면 나는 아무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고백이 오늘 우리 읽은 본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삶의 원리를 볼 수가 있어요. 그의 삶의 모든 원리의 기준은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바울에게 있어서 나의 무슨 체면이나 신분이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누가 나를 뭐라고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된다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이게 바울의 신앙이고 바울의 삶의 원칙이었습니다. 분명한 이런 삶의 원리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온갖 모략과 핍박을 받았지만 오히려 기뻐할 수 있다라고 고백해요.
여러분의 삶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기심이나 욕심의 바탕을 두면 우리는 조금도 양보하기가 어려워요. 작은 일에도 흥분하게 되고 우리는 또 상처도 받게 돼요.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 한다고 하더라도 계산적일 때도 있어요. 또 남의 눈치를 보아가면서 봉사합니다. 이런 사람은 똑똑한 것 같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거죠. 그런데 어떤 분은 정말 세상의 눈으로 볼 땐 미련할 정도로 주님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해도 보고 양보도 잘해요. 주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몸을 드리는 데 아끼지 아니합니다. 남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앞장을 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인내하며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그러니 그의 삶에 항상 기쁨이 가득한 거죠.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거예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환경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사람, 위기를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선용하는 사람, 바로 복 있는 사람인 겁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 어려운 위기 상황에 있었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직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님은 그의 쇠사슬을 통하여서 시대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어요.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가 있었지만은 분명한 삶의 원리를 통해서 오히려 그의 삶에 기뻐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직면에 있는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위기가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기회로 사용되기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환경에 더 이상 지배를 당하는 자가 아니라 그 환경을 통하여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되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삶의 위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로 선용하게 되는 여러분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의 연속이다 말할 정도로 항상 우리 가운데 어려움들이 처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위기 가운데에 그 환경에 지배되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슬퍼하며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바라보며 주님께 의지하고 나 자신을 더욱 겸손히 낮추며 내 힘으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이길 수 있음을 바라보고 하나님 이 위기가 기회가 되는 역사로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해달라고, 도리어 나의 이 모습이 이 위기를 극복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복음의 진전이 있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